됐지? 들어가지? 자, 이제 천간지지만 간단하게 했고, 이제 그러면 천간지지는 어, 작용이 있어. 그래서 그 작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변화가 있어야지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과정이 다 변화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변화를 보기 위해서는 천간은 천간대로, 지지는 지지대로 합충을 하는데, 일단 천간 합부터 보자. 자, 이렇게 보면은 갑을병정 무위경신 임계 천간이 열 개가 있는데, 얘들은 합을 해. 천간은 합도 하고 충도 하는데, 합은 음양의 합이요. 음하고 양의 합이요. 합은. 그건 뭔 뜻이냐면 갑은 양이라고 했지, 그지? 음은 병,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그래서 합은 음양의 합이요. 남녀의 합이 있듯이 합은 음양의 합이다. 자, 근데 합을 어떻게 하느냐? 그럼 순서로 따지면은 여섯 번째 가서 합을 해. 어, 우리는 이제 그 동양학은 나부터 시작이야, 숫자를. 그래서 나부터 서수 개념이기 때문에 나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얘부터 여섯 번째. 나부터 이제 나를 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지. 여섯 번째 합을 해. 자동으로 음이 돼, 이게. 자, 그러면은 일단 합을 하면은 충은 분리 변동이지만은 합을 하면은 반드시 생성물이 생겨. 남녀가 합을 하면 자식이 생기듯이 합은 생성물이 생겨. 그래서 갑기가 합을 하면 토가 돼. 자, 여기는 얘는 음이지, 그지? 음은 양하고 합을 하는데 여섯 번째로 가니까 을경이 합을 해. 을경이 합을 하면 여기도 금이 생겨. 그 다음에 병은 또 음하고 합을 하고 했지, 그지? 음은 어, 여기. 그래서 요 음하고 합을 해서 병신합을 해. 병신합을 하면 수가 돼. 그 다음에 음이니까 양하고 합을 하고 있지, 그지? 그래서 정임이 합을 해. 정임을 하면 목이 돼. 그 다음에 이제 무계가 합을 해. 무계가 합을 하면은 화가 돼. 그래서 이제 이걸 쓴다면 어떻게 쓰냐면, 자, 갑기가 합을 해서 토가 됐지, 그지? 토. 을경이 합을 해서 금이 되고, 병신이 합을 해서 수가 되고, 정임이 합을 해서 목이 되고, 무계가 합을 해서 화가 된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써놓으면은 갑기합 토, 을경합 금, 병신합 수, 정임합 목, 무기합 화. 이렇게 이제 천간합은 음양의 합인데 여섯 번째 합을 하더라. 합을 하면은 생성물이 생기더라. 그래서 갑기가 합을 해서 토라는 인자가 생겼고, 을경이 합해서 금, 병신이 합해서 수, 정임이 합해서 목, 무계가 합을 해서 화가 됐다. 그래서 천간합은 이렇게 딱 다섯 개가 음양으로 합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충을 보자고요. 충은, 충은 아까는 합은 음양이 합을 했지. 왜 충, 충은 같은 것끼리 해. 충을 해. 그러니까 양, 양 충을 하고 음, 음의 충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충은 아까는 합은 여섯 번째 했지만 충은 일곱 번째 충을 해. 그래서 천간충은 사실상 이제 무기는, 무기는 토에 해당하기 때문에 극의 관계로 보고, 천간충은 갑경충, 을신충, 병임충, 정계충 이렇게 해서 어, 충을 네 개가 있어, 천간충이. 근데 이제 보면은 이것도 이제 극관계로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갑, 무 이것도 이제 극으로 보고, 또 무임 이것도 극으로 보고, 기, 계 이것도 극으로 보는데, 일단은 극관계고 여기는 충은 네 가지를 본다. 그래서 어, 갑경충, 을신충, 병임충, 정계충. 그래서 충은 합은 생성물이지만 충은 그냥 분리, 변동, 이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천간은 합충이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